SK텔레콤 와이브로 브릿지 SBR-100S 모뎀에 대해서 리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필자의 손에 있는 이 제품이 바로 SBR-100S입니다. 아, 크기는, 어, 필자의 작은 손에 이렇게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, 어, 작은 편입니다. 무게도 가볍고 그래서 휴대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본체 앞면을 보면 이렇게 표시 램프가 세 개가 있습니다. 맨 앞에는 전원 배터리 표시 램프, 가운데 있는 것은 와이파이 표시 램프, 맨 오른쪽에 있는 것은 와이브로 신호 세기 강도 표시 램프입니다. 아, 이 램프는 적색, 노란색, 녹색으로 갈수록 신호가 양호함을 말해줍니다. 신호가 양호함을 나타냅니다. 본체 앞면을 보면 여기에 이렇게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. 본체 뒷면에는 커버가 있는데 유심 및 전원 연결 단자가 있습니다. 그러면 유심 카드를 본체에 끼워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모뎀의 전원을 켜 보겠습니다. 와이브로 전원을 켜고 와이브로에 연결될 때까지 약 오십 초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. 아, 이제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와이브로의 그 속도를 어, 측정해 보겠습니다. 필자는 이 와이브로 모뎀을 어, 창가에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스마트폰에서 속도를 어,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벤치비 속도 테스트에서 지연 시간을 측정합니다. 지연 시간이 약 팔십일 밀리세컨드 정도로 나왔습니다. 그 다음 다운로드 속도는 약 오, 오 메가가 조금 넘습니다. 아, 오 점 육칠 메가죠. 그 다음에 업로드 속도는, 어, 그에 비해서 오분의 일 정도가 됩니다. 일 메가가 되지는 않고 약 영 점 칠오 메가가 업로드 속도가 되었습니다. 모든, 어, 지역에서 이렇게 속도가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. 아, 그리고 같은 위치에서 측정할 때도 속도가 항상 일정하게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. 이상으로 와이브로 브릿지 SBR-100S에 대한, 어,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